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어저께 경찰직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께서 패스 신점 영문법 오 교재를 진도별 시체크 일일이를 한 삼 회독 정도 했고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를 푸는데 잘 안 풀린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어, 우선은 어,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처럼 어, 수험생분들이 뭐, 문법 랜덤 문제를 풀 때는 사실 처음부터 잘 풀리진 않아요. 왜냐면 랜덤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반대로 각각 문제 포인트가 우리 수험생들이 다들 정리 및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 같은 경우는 진도별 체크 일일이에 있는 이론과 포인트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 조언을 드리자면 일단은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는 푸시고 틀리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어차피 문법, 문법 파트는 나중에 암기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풀고 나서 각 문제 옆에다 묻고자 하는 출제 포인트를 간단하게 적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잘 안 보이는 거는 어, 관련된 문법 포인트 체크해 보시고요. 진도별 체크 일일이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쭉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어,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에서 잘 이게 뭘 묻는지 모르겠다, 그런 거는 일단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별표 표시 해놓고 저 추후에 다시 또 해독을 할 거니까 그때 다시 돌아가면은 그 전에도 진도별 체크 일일이를 계속 같이 병행하기 때문에 그때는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를 풀면은 랜덤 문제니까 아무래도 문법적 지식이 섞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는 문법 문제를 보자마자 머릿속에서 정리 및 암기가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포인트 끄집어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는 하루에 한 만약에 사십 분 정도를 만약에 투자해서 푼다고 하면은 틀리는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푸시고 또 많이 틀리시고요. 대신에 이십 분 정도는 진도별 해시체크 일일이처럼 이론과 포인트 그리고 단원별 문제를 복습을 같이 하세요. 어, 복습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문법 포인트가 섞이지 않기 위해서 복습을 하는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는 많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 랜덤 문제 잘 맞추기 위해서는 반대로 이론과 포인트 그리고 단원별 문제 연습을 많이 하시고 암기가 돼야지 풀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대신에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사는 풀고 나서 많이 틀리더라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문제 옆에다 출제 포인트를 간단히 적어 보시고요. 그리고 특정 시간은 진도별 체크 일일일, 이론과 포인트, 그리고 단원별 문제를 계속 복습을 해주세요. 그렇게 풀고 나서 계속 꾸준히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종 수험생들 중에서 그 랜덤 문제 맞추기 위해서 막 이론을 다다다 외우고 정석대로 이론을 다다다 외우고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러긴 양이 너무 많아요. 그게 쉽지가 않고요. 어차피 문법은 암기 파트니까 풀고 틀리고 출제 포인트 적고 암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문법 포인트가 나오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문법 문제 풀 때 쉽게 풀 수 있습니다.